시작하겠습니다. 문경소방서장입니다. 오늘 화재는 19시 47분에 발생을 해서 신고 접수가 되었습니다. 대상 건물은 우진푸드 육가공 공장이 되겠습니다. 현재 화재 원인은 조사 중입니다. 한번 오늘 47분에 화재가 신고되었고 소방대는 약 8분 후에 지휘 차량과 우리 구조대가 포함된 주 화재 진압대들이 도착을 하였고, 화재 진압과 인명 검색 중에 화재 피해 사항으로 연기 흡입한 일반인 외에 현재 구조대원 2명이 화재 현장에서 연소 확대가 된 가운데 위험한 상황을 벗어나지 못하고 탈출을 못해서 현재 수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동원 인력은 127명이며 소방 대응 단계로는 2단계가, 대응 2단계가 발령되고 현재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소방대가 현장에 도착한 후에 최초의 화재 발생 지점을 찾고 인명 검색을 진행하기 위해서 진입한 구조대원들이 3층에서 인명 검색과 화점 수색을 하는 중에 연소가 급격히 확산이 되고 대원들이 위험한 상황을 피하기 위한 대피를 하는 중 2명의 대원이 미처 지금 위험구역에서 나오지 못해서 계속해서 대원 수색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이고 질문 있으십니까?
지금 그 진입 시도는 하셨나요?
네, 현재 그 대원이 나오지 못한 것을 확인하고 바로 즉시 진입 가능 구간 진입을 했었고, 화재가 계속 확대됨에 따라 다시 대원들 긴급 투입조를 편성하고 지금 대원들이 최종 위치가 확인된 지점까지는 3차례에 걸쳐 계단실은 수색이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근데 저희들이 발견을 못했기 때문에 혹시 이 계단실 주변에 현재 바닥층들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주변으로 혹시 추락했지 않을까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내부의 중장비를 이용해서 안으로 진입해서 수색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간에도 1차례 붕괴가 있었기 때문에 대원들이 긴급 탈출을 하고 안전점검을 한 후에 재진입을 해서 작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진화대원이 아니고 구조대원이 실종이 됐잖아요. 그거 이유는 뭔가요?
네, 그렇습니다. 구조대원입니다.
이유는 뭔가요? 그러니까 안에 혹시 뭐 구조를 요청했던 사람이 있어서인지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냥
네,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진입을 했습니다.
인명검색차 진입을 했고, 화재 구조대원들도 역시 화점 발견과 그다음 인명검색 내부에 있을 확인되지 않은 갇혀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인명검색차 진입을 했습니다.
실종되신 지금 소방관 두 분은 문경 소방서 소속인가요?
네, 문경소방서 119 구조구급센터의 직원으로 구조대원입니다.
화재 원인은 지금
조사 중입니다.
화재 진화에 어려운 점이 있다면 왜 어려운지 혹시?
현재 화재 건물 자체는 샌드위치 패널로 돼서 급격하게 연소가 전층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화재 진압에는 그 부분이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전체가 화재가 있은 후에 바닥층이 붕괴되면서 저희가 진입하는데 애로사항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서장님께서 지휘 책임자신데 화재 신고 접수되고 50분 뒤에 도착하셨는데 혹시 초기 대응에 미흡하신 점 없으신지?
아닙니다. 지금 확인하고 본소로 들려서 제 장비를 챙기고 나왔습니다. 계속 무전으로 계속 확인을 계속 진행을 했었습니다.
실종자가 무전이 끊긴 거는 언제쯤?
탈출하고 바로 그 시점입니다. 이상입니다.
네.